안녕하세요, 하임입니다. 오늘은 엑셀 사십팔 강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max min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표가 있을 때 지금 점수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. 그리고 최대값을 구하는 max 함수, 그 다음 최소값을 구하는 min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맥시멈, 미니멈의 약자거든요. 자, 방법은 간단하니까 바로 함수를 쓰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max를 입력을 하고 범위를 선택을 합니다. 이렇게 쭉 범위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여기서 가장 큰 함수, 그 다음에 최소값 같은 경우는 min을 쓰, min을 쓰고, 그 다음에, 아, 죄송합니다. min을 쓰고 범위를 선택을 한 다음에 엔터를 치면 끝납니다. 간단하죠? 근데 이, 이거를 다른 방법으로도 구할 수 있어요. 바로 정렬을 통해서 구할 수 있는데, 데이터에서 여기 정렬 있죠? 이 정렬에서 이 오름차순 정렬을 하면 이렇게 최소, 최소값이 제일 위로 올라오고, 이 내림차순 정렬을 하면 가장 큰 함수가 위로 올라오겠죠. 이렇게 정렬을 통해서도 구할 수 있다. 그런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. 이렇게 숫자처럼 보이는데 숫자가 아닌 이런 게 있다. 그럼 여기 보이시죠? 최대값이 바뀐 거. 지금 실제로는 우리가 구십팔이 최대값이 나와야 되는데 팔십오가 나왔잖아요. 자, 이럴 경우에, 그러니까 텍스트는 숫자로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항상 이 최대값, 최소값 함수를 구할 때는 숫자로 다 되어 있는지, 숫자로 되어 있는지를 항상 체크를 하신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. 이해되시죠? 오늘은 간단한 내용으로 이렇게 짧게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하임.